시기입니다. 채해병 사건 외압의 정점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과와 반성은커녕 거부권을 남발하며 국정기조 변화 없이 국정 마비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정의 무능과 예산 낭비도 윤석열 정부와 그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과반 의석인 제1야당 민주당의 역할이 막중한 만큼 대한민국과 서울을 바로 세우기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독재 정권에 맞서 싸운 민주당의 역사를 이어가고 민주당의 뿌리인 민주당원과 동행하며 이기는 민주당의 선봉에 서울시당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당원주권시대, 혁신 서울시대, 민주집권시대를 열어 젊은 서울, 이기는 혁신시당을 준비하겠습니다. 첫째, 서울시당이 역동적인 당원주권 시대를 열겠습니다. 당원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당원 축제를 만들겠습니다. 당원 캠핑, 당원 컨퍼런스 등 축제의 장을 열어 당원의 목소리를 듣고 당원과 하나 되는 자리를 만들겠습니다. 당원 교육 마일리지 제도를 도입해 양질의 당원 교육 프로그램을 늘리고 혜택을 드리는 등 당원 교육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서울 발급으로 당원의 소속감과 당원 안전보험을 추진해 당원의 안전과 복지를 챙기겠습니다. 둘째, 방송국을 개국하여 대동적인 온라인 당보 시대를 열겠습니다. 과거에는 광장에서 사람을 모으고 짱돌을 던지며 변화를 이루고자 했다면 지금은 온라인에서 짱돌을 던지는 시대입니다. 이제 쇼츠, 밈 등 다양한 컨텐츠가 온라인 당보 역할을 해야 합니다. 서울시당 방송국이 서울 지역 48개 지역위원회뿐만 아니라 서울시당 선두에서 전국의 여러 소식들을 주도적으로 전하는 등 정당 방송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겠습니다. 셋째, 원내, 원외, 직능, 민생을 연결하는 능동적인 블루투스 서울시당으로 혁신하겠습니다. 서울시당 후원회를 만들어 원외 지역위원회 지정 후원을 활성화시키고 원내와 원외 매칭 지원을 추진하겠습니다. 소상공인, 직능 네트워크 등 서울시당 직능 네트워크를 활성화하여 애로사항을 해결하겠습니다.
민생특위를 구성해 현장의 목소리, 데이터 수집, 연구 및 분석, 대안 마련까지 민생 해결 프로세스를 갖춘 서울시당으로 혁신하겠습니다. 넷째, <clears throat> 서울시장 탈환 등 기동적인 지방선거 압승 플랜을 즉각 준비하겠습니다. 지방자치 아카데미를 조기에 시행해 준비된 후보들의 유능한 비전과 정책이 빛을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권역별 정책 제안 및 개발 플랫폼을 만들어 지금부터 맞춤형 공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외부 전문가 포커스그룹 구성 및 지방선거 준비기구를 설치해 지방선거 압승 플랜을 완벽하게 짜겠습니다. 당원 주권, 혁신서울, 민주집권을 토대로 이재명과 함께 이기는 민주당의 새 역사를 쓰겠습니다. 젊고 혁신하는 승리의 서울시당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위원장이 갖는 책임과 무게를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20여 년간 보이지 않는 낮은 곳에서부터 당의 부름에 임하며 당을 평생 직장으로 생각해왔습니다. 서울시장 캠프 자원봉사자로 시작해 대학생 특별위원장, 전국 청년위원장, 서울시당 대변인, 최고위원 등 당의 구석구석에서 성실히 일했습니다. 정당혁신추진위원장, 정치혁신위원장, 당헌당규 개정 TF 단장을 맡아 당의 혁신을 선봉에서 추진했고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 위원장을 이어받아 정치검찰 정권과 정면으로 맞서 싸우며 경험과 실력을 쌓았습니다. 서울시당 위원장의 임무에도 최선을 다해 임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평당원에서 시작한 장경태가 평당원의 마음으로 당원과 함께하는 서울시당을 만들겠습니다. 더불어 윤석열 대통령과 오세훈 서울시장의 무능을 막고 이재명과 함께 지방선거를 승리하여 위기의 대한민국과 서울시를 지키겠습니다. 많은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